자, 이번에 또 만나볼 무대는 우리 지역 청소년들의 끼가 넘치는 네, 또 공연 무대가 되겠습니다. 이슬기 무용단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우리 초등학교, 중학교 또 고등학생들로 이뤄진 팀입니다. 아, 순수 무용 그리고 실용 무용 등 여러 장르의 작품으로 각종 대학 무용 콩쿨과 또 무용협회 콩쿨 등의 입상 경력이 아주 화려한 팀이고요. 또 청소년의 무용단의 그 가치를 더욱 빛내고 있는 팀입니다. 자, 오늘 이 무대에서 선보여줄 작품은요, 어, 실용 댄스인데요. waacking과 그리고 street 댄스 그리고 케이팝 댄스를 재구성한 작품이라고 합니다. 자, 학생들의 끼가 넘치는 무대, 네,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
I want you and I know you want me too, so no more games come through and I'll make your dreams come true.
I'm on the next level, yeah. 절대적 룰을 지켜 내 손을 놓지 마라. 결속은 나의 무기. 광야로 걸어가. 알아 내 home ground. 위협에 맞서서 check it out, check it out, check it out. 상상도 못한 blackout. 유혹은 깊고 진해. Too hot, too hot. 맞잡은 손을 놓쳐. 난 절대 포기 못해. I'm on the next level. 더 강해져 자유롭게 next level. 난 광야의 내가 아냐. Next level, 야수 같은 나를 느껴 next level. Check it out, check it out, check it out.
Brave girl, you ready? A tropical beat. 나를 잊지 못해 baby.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'm fall in love but 너무 쪽팔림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. I wanna go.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Just only you. 끝없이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온통 너의 생각뿐이야. 나도 미치겠어. 너무 보고 싶어. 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. 그대여 내게 말해줘 사랑한다고. Lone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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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가 멀다 하고 롤링 기다리고 있잖아 baby. Just only you. 기다리고 있잖아 baby. Just only you.
네, 이렇게 초등학생부터 그리고 여든이 넘는 어르신까지 전 세대가 어우러져서 함께 즐긴 시민 문화 공연입니다. 어, 축제란 것은 솔직히 이런 음악이라든지 또 흥이 빠져서는 솔직히 재미가 없잖아요. 이렇게 비록 저희가 올해도 온라인으로 진행된 축제긴 하지만 또 유튜브를 통해서 어, 즐거움을 전해준 시민 문화 공연이었기를 바랍니다. 네, 코로나로 답답한 이 시기에 그래도 여러분께 잠시나마 아, 인삼 향기처럼 네, 톡 쏘는 네, 그런 즐거움을 전해드렸기를 바랍니다. 자, 오늘 시민문화 공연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